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윗꼬리 음봉이 나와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주가가 급격한 하락 구간이 나, 만들어지니까 오일 이평선까지도 이탈한 게 아닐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아톤이 재차 상승 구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명확하게 오일 이평선을 지지한 뒤에 그리고 나서 매수세가 강하게 실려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이 앞 구간에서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오늘까지도 주가를 억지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냄으로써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냈다 털어내지 않았다 털어냈다고요. 근데 명확하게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결국은 이 뒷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 나와주지 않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위아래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톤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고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아톤을 바라봤을 때 어떤 관련 종목으로 얽혀 있는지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어떤 관련주로 얽혀 있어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으면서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어떤 관련주로 얽혀있냐? 이재명 대통령 관련주로 얽혀 있습니다. 정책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으면서 주가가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있죠. 지금 당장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오늘 나와줬다고요. 대통령실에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한다는 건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이 주가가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고, 여기에 더해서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제도권에 들어온다라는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 이유가 뭡니까? 은행권에서 직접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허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재차 법제화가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해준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 나올까 나오지 않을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돈의 흐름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고 하면 내 계좌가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게 된다라고 하면 향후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올지 하락 구간이 나올지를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돈의 흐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제가 명확하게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오히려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기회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리는 거라고요. 분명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톤이 지금 기대감이 없어요. 기대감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주가가 실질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뭐예요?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지 않았다고, 매도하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보세요. 주가가 실질적으로 하락 구간을 크게 가지고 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명확하게 재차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가는 시점 당시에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만들어냈는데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주가가 실질적으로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에서 사실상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는 구간들이 분명히 정해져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이 밑부분을 중심으로 줄을 하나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개인들끼리 있으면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꾸준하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하락 구간을 키워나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명확하게 어느 구간이 되니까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시기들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시기마다 누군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확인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없다라고 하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개인들끼리 있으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꾸준하게 흘러내릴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흘러내리지 않고 재차 이전의 가격대를 회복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전에 이 한 줄을 그어드린 그 가격대를 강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강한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자신들의 모든 물량들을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하락 구간을 크게 이끌어 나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에서 강력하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제가 조금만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재차 윗꼬리 음봉이 나와주던 윗꼬리 음봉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이 윗꼬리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 이 구간 육십 일 이평선 부분이 분명히 보이죠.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집 구간을 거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구간이에요? 결국은 이 구간에 세력들이 평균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이 구간을 위아래 위아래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엄청난 변동성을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미친 듯이 상승 구간 만들어내죠. 근데 미친 듯이 상승 구간 만들어냈을 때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만들어내는 시기와, 그리고 사실상 주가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데 그리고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는 시기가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나도 절묘하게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줄을 하나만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줄을 하나 그어드린 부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강력한 저항대가 있었던 부분에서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결국 뭐예요? 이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결국은 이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를 한 거라고요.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신고가를 돌파를 했을 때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지금 이 고점 부분이라고 우리가 지금은 생각을 하지만 차후적으로는 깨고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의 이 구간이 저점 부분이라고 인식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지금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매도세가 나와주는 부분들이 존재를 하나요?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럼 결국 뭐예요? 이 구간에서 매수세만 나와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물량들을 누구도 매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져주지 않고 있다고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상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주가가 상승 구간에 있었을 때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고요. 유월 구일부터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유월 십삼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하나증권과 골드만삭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주가가 실질적으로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를 하면서 유월 십육일부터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유월 이십삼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리고 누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고. 보세요. 사실상 모건스탠리 어떻게 했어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리고 하나증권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오늘을 기점으로 주가가 눌린 구간을 줬다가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는 시점 내에서 하나증권의 매도세 나와주나요? 하나증권의 매도세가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분봉상으로 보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알 수가 있다고요. 보세요. 사실상 주가가 아홉 시에 백칠십만 주의 매도세가 나와주다가 보세요. 아홉 시 삼십 분을 기준으로 육십칠만 주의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가요? 결국은 이 저점 부분을 이탈하지 않게끔, 그러니까 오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게끔 누군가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 직접적으로 이 종목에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 주가 관리를 하지 않고 있다. 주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사실상 아홉 시 삼십 분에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준 거다, 실려주지 않는 거다, 실려준 거라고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놓치고 계신데 어떤 부분이에요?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 나온다 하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상승 구간이 나와주냐고요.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처럼 하락 구간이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도 세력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로 떨군다, 떨구지 않는다, 떨구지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재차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주는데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주면 어떻게 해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그리고 세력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로 떨군다, 떨구지 않는다고. 그런 방식으로 주가가 단기적인 저점 부분과 단기적인 고점 부분을 형성하면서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당장 오늘부터 해서 내일까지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아톤 계속해서 체크를 해드릴 건데, 자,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내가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아톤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당장 오늘부터 해서 내일까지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아톤 체크를 해드릴 거거든요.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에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아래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이 있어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 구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하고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다 하더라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될지 손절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아톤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쓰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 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